네, 본디오 빌라도가 지은 야외 극장의 그런 석판이 발견되어서 본디오 빌라도가 실존 인물이었다라는 그 역사적 사실이 발굴이 되었고, 본디오 빌라도가 실존 인물이었던 것처럼 본디오 빌라도에게 신문과 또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또 이야기도 실제 일어난 역사적 사실임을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본디오 빌라도라는 그 이름, 그 라틴어의 이름은 폰티우스 필라투스라는 인물은 로마의 티베리우스 황제 때에 유다의 그 5대 총독으로 부임을 받아서 서기 26년부터 서기 36년까지 총독으로 활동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본디오 빌라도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큰 그 야외 극장을 지었고, 또 야외 극장을 지은 그 머리글에 그걸 티베리우스 황제에게 바친다라는 헌정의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본디오 빌라도에서 이 본디오라는 이름은 그의 이름이 아니라 그 출신 지역이 본디오 사람 빌라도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것을 우리가 본디오 빌라도에 의한 주님의 고난을 기억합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십자가의 형을 언도한 그 죄로 인해서 2000년 이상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리게 한 그 장본인이다, 이렇게 낙인 찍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그 죄를 본디오 빌라도에게만 찾는다면 이 본디오 빌라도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만 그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실제로 체포했던 것은 그 대제사장 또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체포해서 그에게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끌고 온 것이고, 예수님을 배신한 것은 은돈 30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또 가룟 유다의 죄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볼 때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라는 그 비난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라라는 그 명령을 직접 내린 그런 당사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본디오 빌라도의 죄와 잘못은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첫째, 본디오 빌라도의 그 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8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했지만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아무런 죄가 없음을 분명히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빌라도가 범한 첫 번째 죄는 예수님의 무죄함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그 죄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교훈의 말씀을 주셨는데 특별히 우리에게 이와 같이 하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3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 이것에서 지나는 것은, 이와 같이 하지 않는 것은 악에서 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은, 실천 명령은 어렵지가 않은 단순한 명령입니다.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 이렇게만 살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옳은 것을 옳다고 말하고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옳다고 여기는 일이 그 일을 주장하기 위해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옳은 것을 옳다고 말하기 위해서, 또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불의한 세상입니다. 옳은 것을 옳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말하지 못하는 세상, 또 말하기 힘든 그런 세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옳다고 여기는 것은 옳다고 말하고 잘못된 것이다 라고 여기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불의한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세상의 풍파에 이리저리 이편 저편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옳은 일을 행할 수 있는 그 결단으로, 불의한 것은 거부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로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빌라도의 죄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은 잘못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고 있을 때 빌라도의 아내는 쪽지를 보내서 예수님을 해를 입히지 말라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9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아멘. 빌라도의 아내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의 아내는 예수님을 저 옳은 사람, 옳은 사람이다라고 부르고 있으며 예수님에게 아무런 해도 입히지 말라 이런 당부를 하고 조언을 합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그 아내의 말을 듣질 않았습니다. 지혜란 무엇입니까? 지혜란 잘 듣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이 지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기 위해서는 잘 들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주변의 조언의 말에 귀를 잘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순절의 시간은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멈추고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사순절의 시간입니다. 사순절의 시간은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잘 듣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그 음성을 따라서 이 시대를 잘 분별하고 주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빌라도의 잘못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라는 잘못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못 박지 않게 할 수 있는 그 권한이 자신에게 있었지만 그 권한, 그 책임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놓아줄 수 있는 권한이 있었지만 놓아주는 일에 자신의 권한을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못 박는 일에 자신의 권한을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순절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그 귀한 사명과 그 목적을 되새겨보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힘쓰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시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을 돌아보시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힘써 이루시는 그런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빌라도의 세 가지 죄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책임을 우리는 빌라도에게만 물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제자가 되었지만 은돈 30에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바리새인과 율법학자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또 앞장을 섰습니다. 어쩌면 유대교 지도자들이 빌라도보다 더 나쁜 죄를 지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유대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이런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붙잡아서 넘겨준 사람의 죄가 빌라도의 죄보다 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알고서 예수님을 풀어주려는 그런 작은 노력을 하긴 했지만 유대교의 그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그 앞장서서 반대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의 길로 내몰았습니다. 특히 안나스와 가야바와 같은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큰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는 자신의 집에서 예수님을 체포해서 재판을 하고 예수님을 사형 선고를 내리기 위해서 다시 또 빌라도에게 십자가형을 받도록 재판에 넘겨주는 그런 잘못을 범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 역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죄에서 자유하지 못합니다. 빌라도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과 바라바를 세워놓고 이 둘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하라, 내가 놓아주겠다라고 말했을 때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가장 큰 잘못은 누구에게 있겠습니까? 가룟 유다, 바리새인과 율법학자, 아니면 대제사장, 많은 무리에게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에게도 책임이 있지만 가장 큰 책임은 바로 우리 자신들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천군 천사를 다 불러오셔서 예수님을 반대하는, 적대하는 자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권세와 능력, 십자가를 거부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있었지만 예수님 스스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놓아주기 위해서, 구원해주기 위해서 예수님 스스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과 같이 주님께서 고난당하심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 때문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찔리신 것이 바로 우리 죄악 때문이고 십자가에서 상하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를 걸어가셨는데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망각하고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다시 또 예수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나를 위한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머리로 지은 죄로 주님 머리에 가시관, 면류관이 쓰셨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로 지은 죄로 주님의 손과 발에 못이 박혔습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지은 죄로 주님의 옆구리에 창이 찔리셨습니다. 사순절을 보내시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책임, 주님의 십자가는 바로 나로 인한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며 빌라도가 범한 죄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 이런 믿음의 용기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음성 따라서 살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며 그 직분과 사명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힘써 이루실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을 살아가며 단순히 죄만 짓지 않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힘써 이루며 선한 일을 힘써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며 우리가 주님을 십자가에 다시 또 못 박히지 않기 위해서 옳은 일을 행하시기에 힘쓰고 주님의 음성을 듣기에 힘쓰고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기에 힘쓰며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에 믿음으로 동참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빌라도